나이가 든다는 것은 단순히 젊음을 잃는 것이 아닙니다. 그보다는 이제껏 보지 못했던 새로운 깨달음을 얻는 과정이지요. 우리는 종종 노화를 두려워합니다. 주름이 늘고 힘이 줄고 예전처럼 눈도 귀도 예민하지 않다는 사실이 우리를 불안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조금만 시선을 바꿔보면 그것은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삶이 우리에게 건네는 또 다른 선물일 수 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지혜는 놀라움에서 시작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나이를 먹으며 느끼는 신체의 변화들은 바로 그 놀라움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불편함 속에서 새로운 깨달음을 얻고 불완전함 속에서 삶의 다른 의미를 발견할 수 있는 것이지요. 나이가 들면 삶을 다르게 바라보는 눈을 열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나이가 들어가며 비로소 깨닫게 되는 삶의 지혜 일곱 가지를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첫째, 보지 않아도 좋은 것에서 자유로워지라고 눈이 흐려집니다. 나이가 들면 눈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책의 작은 글씨가 흐릿해지고 밤에는 불빛이 번져 보여 길을 걷는 것도 조심스러워집니다. 처음에는 불편하고 답답하지요. 하지만 어느 순간 저는 이 흐려짐 속에 담긴 또 다른 지혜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젊었을 때는 눈이 너무 잘 보여서 문제였습니다. 남의 잘난 모습이 눈에 들어오고 남의 부족한 점도 눈에 들어왔습니다. 길을 가다가도 뉴스나 광고를 보다가도 비교할 대상들이 끝없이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마음이 흔들리고 불필요한 시선과 욕심 속에 스스로를 괴롭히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며 눈이 조금씩 흐려지자 이상하게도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굳이 보지 않아도 될 것들을 이제는 보지 않게 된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허물도 세상의 소란도 저와는 상관없는 화려한 것들도 흐려진 시야 속에서 조금씩 멀어져 갔습니다. 법정스님 말씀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남의 허물은 보지 말고 다만 자신의 길만 보라. 젊었을 때는 이 말이 머리로는 이해되었지만 마음으로는 잘 와닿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흐릿해진 눈을 통해서 오히려 그 가르침을 몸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내 눈에 들어오지 않으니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그리고 남과 비교하는 대신 오히려 내 삶을 더 깊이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현실에서도 그 변화가 분명히 느껴집니다. 자극적인 뉴스, 소셜미디어 속의 화려한 삶. 예전 같으면 부러움도 불만도 생겼을 텐데 이제는 자연스럽게 스쳐 지나가 버립니다. 어쩌면 흐려진 눈이 제 마음을 지켜주는 울타리가 되어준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불편함 속에서도 이렇게 마음의 평안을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은 참 고맙고도 놀라운 일입니다. 둘째, 듣지 않아도 되는 말에서 벗어나라고 청력이 약해집니다. 나이가 들면 귀도 조금씩 달라집니다. 예전에는 작은 소리 하나에도 금세 반응하던 귀가 이제는 높은 소리나 빠른 말은 따라잡기가 어렵습니다. 처음엔 이 변화가 불편하게만 느껴집니다. 왜 이렇게 잘 안 들리지 하고 스스로 답답해하기도 하지요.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면 이 또한 삶이 주는 은혜일지 모릅니다. 젊었을 때는 귀가 너무 예민했습니다. 남이 하는 말 한마디에 마음이 흔들리고 누가 내 이야기를 하는 것 같으면 밤잠을 설쳤습니다. 세상은 늘 시끄럽고 나는 그 소리에 휘둘리며 지쳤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조금 달라졌습니다. 누군가의 험담도 불필요한 소문도 제 귀에 잘 들어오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내가 둔해진 걸까 싶었지만 지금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듣지 않으니 오히려 좋구나. 굳이 마음을 상하게 할 소리를 애써 붙잡을 필요가 없구나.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나친 말은 사람을 해롭게 한다. 정말 그렇습니다. 말이란 들어도 좋을 말이 있고 듣지 않는 편이 좋은 말이 있습니다. 귀가 조금씩 닫히면서 저는 그 구분을 더 잘하게 되었습니다. 귀가 예전만큼 열려있지 않으니 소음과 불평, 뾰족한 말들이 제 마음 깊숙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 대신 조용한 순간의 소리가 더 귀하게 들립니다. 바람이 나뭇잎을 스치는 소리, 아이들의 웃음소리, 사랑하는 사람의 낮은 목소리 같은 것들이 더 또렷하게 다가옵니다. 현실에서 이것은 큰 평안으로 이어집니다. 누가 뭐라고 했다는 말에 덜 흔들리고 세상 돌아가는 소음 속에서도 제 마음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귀가 덜 들리니 오히려 내 마음이 더 잘 들리는 듯합니다. 그리고 진짜 소중한 목소리, 진짜 들어야 할 말만을 마음에 담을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청력이 약해지는 것도 삶이 우리에게 주는 지혜의 선물 같습니다. 세상의 소음을 줄이고 내 안의 목소리를 듣게 해주는 선물 말이지요. 그리고 이런 변화는 우리의 몸 전체로 이어집니다. 귀가 덜 들리니 자연스레 대화도 차분해지고 말도 천천히 하게 됩니다. 또 몸도 예전처럼 빠르지 않아서 걸음걸이조차 느려지게 되지요. 하지만 바로 그 느려짐 속에서 또 다른 깨달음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셋째, 넘어져서 다칠까봐 천천히 걸어라고 걸음이 느려집니다. 나이가 들면 허리와 무릎의 통증으로 인해 걸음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한때는 계단을 단숨에 오르내리고 길을 쏜살같이 걸어가던 발걸음이 이제는 자꾸 속도를 늦춥니다. 처음엔 답답합니다. 왜 이렇게 느려졌을까 하는 마음이 들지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니 저는 이 느려진 걸음이 주는 또 다른 선물을 알게 되었습니다. 빨리 걷던 시절에는 보지 못했던 것들을 이제야 비로소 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길가에 핀 작은 꽃, 바람에 흔들리는 나무, 옆을 함께 걷는 이의 표정, 이 모든 것들이 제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젊을 땐 늘 앞만 보고 달리기 바빴습니다. 마치 뒤처지면 안 된다는 듯 한 걸음이라도 더 빨리 나아가야 한다는 압박 속에서 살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조금 늦게 걸어도 괜찮습니다. 아니, 오히려 천천히 걸으니 길 위의 풍경이 선명하게 다가옵니다. 예전에는 몰랐던 삶의 작은 기쁨들이 제 발걸음을 따라옵니다. 노자의 도덕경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급히 가면 도달하지 못한다. 정말 그렇습니다. 빨리만 가려다 보니 오히려 놓친 것이 얼마나 많았는지 이제야 깨닫습니다. 인생도 그렇지 않을까요? 빠르게 달려야 성공하는 것 같았지만 사실은 천천히 가야 비로소 도달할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평안, 관계, 그리고 마음의 여유 같은 것 말이지요. 현실에서도 이 느려짐은 제게 많은 변화를 주었습니다. 예전에는 무언가 이루기 위해 조급했습니다. 남들보다 늦으면 안 된다는 생각이 저를 몰아세웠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서두르지 않아도 괜찮다는 것을 압니다. 나의 속도로, 나의 리듬으로 살아가도 충분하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삶이 훨씬 넉넉해졌습니다.
걸음이 느려지면서 얻게 된 가장 큰 지혜는 음미하는 삶입니다. 빨리 가는 대신 느리게 걸으며 작은 것 하나하나에 감사할 수 있게 된 것이지요. 그러니 늙어 걸음이 느려진 것은 단순한 노쇠가 아니라 삶을 더 깊이 맛보게 해주는 또 다른 축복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걸음이 느려지니 마음도 자연스럽게 차분해집니다. 그러다 보니 기억 속의 아픔이나 원망도 조금씩 사라져가는 듯합니다. 몸이 천천히 살아가는 법을 배우듯 마음도 천천히 망각을 통해 상처를 내려놓는 법을 배우는 것이지요. 넷째, 굳이 기억할 필요가 없는 것은 잊으라고 기억력이 흐려집니다. 망각이 주는 선물입니다. 나이가 들면 기억이 점점 흐려집니다. 어제 만난 사람의 이름이 잘 떠오르지 않고 방금까지 하려던 일이 금세 잊혀지기도 합니다. 처음에는 당황스럽습니다. 내가 왜 이럴까 하며 스스로를 자책하기도 하지요. 그런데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잊는 것도 어쩌면 삶이 우리에게 주는 또 하나의 선물일지 모른다고요. 젊을 때는 기억력이 좋아서 오히려 힘들었습니다. 누가 나에게 했던 서운한 말, 내가 겪었던 상처, 실패의 순간, 그 모든 것들이 또렷하게 남아 마음을 괴롭혔습니다. 잊지 못해서, 용서하지 못해서 내 안에서 계속 곪아가는 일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조금 다릅니다. 예전 같으면 평생 간직했을 불편한 기억들도 이제는 조금씩 희미해집니다. 이름이 떠오르지 않는 답답함 속에서 원망도 함께 사라져갑니다. 그 덕분에 마음이 훨씬 가벼워졌습니다. 니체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행복의 비밀은 좋은 기억을 가지고 나쁜 기억을 잊는 것이다. 저는 이 말이 참 마음에 와닿습니다. 나쁜 기억을 붙잡고 살면 삶이 무겁지만 그 기억을 내려놓으면 새로운 행복이 들어올 자리가 생깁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며 약해진 기억력은 우리로 하여금 자연스럽게 그 망각의 지혜를 배우게 해줍니다. 현실 속에서도 이 변화를 느낍니다. 과거의 잘못, 오래된 상처, 예전의 후회, 그런 것들이 조금씩 희미해지니 현재의 하루가 훨씬 더 가볍습니다. 마음속 짐이 줄어들고 내 앞에 있는 사람과 순간에 더 집중할 수 있습니다.
물론 중요한 약속이나 일들을 잊어버리는 건 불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불편함을 넘어서 망각이 우리에게 주는 깊은 위로가 있습니다. 삶의 고통을 덜어내고 마음을 더 평화롭게 만드는 힘 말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억이 약해지며 얻게 된 지혜는 자연스럽게 또 다른 깨달음으로 이어집니다. 기억뿐 아니라 몸도 점점 예전 같지 않음을 느끼게 되지요. 체력이 약해지니 혼자서 모든 걸 다 해내기 어려워집니다. 하지만 그 약함 속에서 우리는 새로운 배움을 얻습니다. 다섯째, 타인에게 의지하는 법을 배우라고 체력이 약해집니다. 나이가 들면 몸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가벼운 짐도 금세 무겁게 느껴지고 계단 몇 층만 올라가도 숨이 차오릅니다. 예전 같으면 혼자서 뚝딱 해냈을 일들이 이제는 벅차게 다가옵니다. 처음에는 서운합니다. 나는 왜 이 정도도 못할까 하고 나 자신에게 실망하기도 하지요. 하지만 조금만 생각해보면 이 또한 삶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지혜입니다. 혼자서는 다 할 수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 그리고 누군가에게 손 내밀 수 있다는 용기를 배우는 것 말입니다. 젊을 때는 체력이 있으니 무슨 일이든 혼자 감당하려 했습니다. 남에게 패 끼치고 싶지 않았고 도움을 받는 건 약해지는 일이라 여겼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알게 되었습니다. 도움은 약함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힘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성경 전도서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혼자보다는 둘이 더 낫다. 두 사람이 함께 일할 때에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이다. 그 가운데 하나가 넘어지면 다른 한 사람이 자기의 동무를 일으켜줄 수 있다. 그러나 혼자 가다가 넘어지면 딱하게도 일으켜줄 사람이 없다. 또 둘이 누우면 따뜻하지만 혼자라면 어찌 따뜻하겠는가. 맞습니다. 누군가와 함께 있을 때 우리는 더 따뜻해지고 더 강해집니다. 체력이 약해져서 타인의 손을 잡게 될 때 오히려 인간관계는 더 깊어지고 마음은 더 가까워집니다. 현실에서도 이 변화를 분명히 느낍니다. 무거운 것을 들어달라고 부탁했을 때 그 순간 단순히 짐만 나누는 것이 아닙니다. 그 부탁 속에서 마음이 오가고 유대가 생깁니다. 가족이 함께 식탁을 차리고 이웃이 함께 짐을 나눌 때 우리는 혼자가 아님을 실감합니다. 체력이 약해지며 비로소 알게 되는 이 따뜻한 경험은 젊을 때는 쉽게 누리지 못했던 값진 선물입니다.
그리고 이 경험은 우리를 또 다른 깨달음으로 이끌어줍니다. 몸이 예전 같지 않으니 자연스레 겉모습에도 변화가 찾아옵니다. 피부의 탄력이 줄고 주름이 하나둘 늘어나며 예전에 빛나던 외모는 서서히 달라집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드러나는 또 다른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바로 세월을 통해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진짜 아름다움입니다. 여섯째, 진짜 아름다움을 드러내라고 외모가 변합니다. 세월이 흐르면 우리의 외모는 자연스레 변합니다. 예전처럼 맑고 팽팽하던 피부는 주름이 늘어나고 머리칼은 희끗희끗해집니다. 거울 앞에 서면 예전의 내가 아닌 듯 낯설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이 변화를 두려워하고 잃어버린 젊음을 아쉬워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외모의 변화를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고요. 젊음의 빛이 사라지는 자리에 또 다른 빛이 자리하기 때문입니다. 안톤 체호프는 말했습니다. 사람은 외모가 아니라 마음에서 빛난다. 정말 그렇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외모의 화려함은 줄어들지만 눈빛 속에 담긴 온기와 미소 속에 담긴 진심은 더욱 또렷하게 드러납니다. 말의 무게와 태도의 품격이 그 사람의 진짜 얼굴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젊었을 때는 외모가 먼저 눈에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 사람을 빛나게 하는 건 결국 그가 살아온 삶의 자취라는 걸 알게 됩니다. 누군가의 얼굴에 드러난 깊은 주름 하나에도 그 사람이 견뎌온 시간과 품어온 사랑이 고스란히 담겨있지 않습니까? 그런 얼굴은 젊음의 미모보다 훨씬 더 큰 울림을 줍니다. 현실에서도 이 말은 참 실감이 납니다. 주위에 나이 든 어른들을 보면 어떤 분은 얼굴 가득 평안이 담겨 있고 또 어떤 분은 인생의 고단함이 스며 있습니다. 결국 인품이 얼굴이 된다는 말처럼 나이 들수록 사람의 참된 아름다움은 겉모습이 아니라 내면에서 흘러나옵니다. 그 내면의 빛이 눈빛이 되고 미소가 되고 존재 자체의 힘이 됩니다. 그래서 외모가 변하는 건 사라짐이 아니라 드러남입니다. 젊음의 껍질이 벗겨지며 그동안 쌓아온 마음의 모습이 겉으로 드러나는 것이지요. 그것이 바로 나이가 주는 진짜 아름다움입니다. 그리고 이 아름다움은 우리로 하여금 또 다른 사실을 깨닫게 합니다. 세월이 흐르며 외모가 변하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언젠가는 저물어 갑니다. 이 세상의 마지막을 느끼게 되면서 우리는 지금 이 순간의 소중함을 더욱 깊이 깨닫게 되지요.
일곱째, 지금을 더 귀하게 살라고 이 세상 끝 가까이에 데려다 놓습니다. 세월이 흐르고 나이가 들어갈수록 우리는 한 가지 사실을 더 자주 마주하게 됩니다. 바로 언젠가 내 삶에도 끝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젊을 땐 죽음이 아주 먼 미래의 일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쌓여갈수록 이 세상의 마지막은 더 이상 막연한 두려움이 아니라 삶의 일부로 다가옵니다. 처음엔 이 생각이 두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곰곰이 들여다보면 죽음을 의식하는 순간이야말로 삶을 가장 빛나게 만드는 시간이 됩니다. 철학자 세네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죽음을 배우는 것은 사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죽음을 배운다는 것은 우리의 시간이 유한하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유한함을 깨달을 때 비로소 매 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게 됩니다. 젊을 때는 하루하루가 끝없이 이어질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을 소홀히 여기고 내일로 미루곤 했지요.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오늘의 대화가 마지막일 수도 있고 지금의 미소가 마지막일 수도 있다는 것을 알기에 순간을 허투루 보낼 수 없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는 것이 기적 같고 소소한 일상조차 감사로 다가옵니다. 현실에서도 이 깨달음은 깊은 변화를 줍니다. 가족과 함께 밥을 먹는 시간, 이웃과 나누는 짧은 안부 인사, 창밖으로 들어오는 햇살, 이 모든 것들이 당연하지 않고 선물처럼 느껴집니다. 죽음을 가까이 느끼며 오히려 삶이 더 선명하게 빛나는 것입니다. 죽음을 알기에 우리는 불필요한 욕심을 내려놓습니다. 죽음을 알기에 우리는 더 진심으로 사랑하고 더 따뜻하게 안아줍니다. 죽음을 알기에 우리는 지금 이 순간을 가장 소중한 시간으로 살아갑니다. 그리고 이 모든 깨달음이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노쇠가 아니라 더 깊은 삶을 배우는 과정이라는 것을요. 죽음조차도 삶을 가르쳐주는 마지막 스승이 되어줍니다. 우리는 흔히 나이 듦을 노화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돌아보면 그것은 단순한 약해짐이 아니라 삶의 또 다른 얼굴을 보여주는 과정임을 알 수 있습니다. 젊어서는 힘으로 살아갑니다. 빠른 발걸음, 날카로운 눈, 또렷한 귀, 넘치는 체력으로 세상을 헤쳐나갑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 그 힘 대신 지혜가 자리를 잡습니다. 흐려진 눈은 불필요한 것들을 거르고 약해진 귀는 소음을 줄여주며 느려진 걸음은 삶의 풍경을 더 깊게 보게 해줍니다. 약해지는 것이 곧 잃는 것만은 아니었던 것이지요.
젊어서는 힘으로, 늙어서는 지혜로 산다. 이 말처럼 나이가 든다는 건 힘을 내려놓는 대신 지혜를 얻는 길입니다. 우리는 그 길 위에서 오히려 더 넉넉해지고 더 단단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이는 우리를 약하게 만들지만 동시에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듭니다. 몸은 약해져도 마음은 더 깊어지고 하루는 짧아져도 순간은 더 귀해집니다. 그러니 나이 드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 속에는 삶이 주는 또 다른 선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지금 이 순간을 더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야말로 나이가 우리에게 가르쳐준 가장 큰 지혜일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